예, 안녕하세요. 네가 인사해? 아이고, 오늘도 마마 저기 경상도 말로 새가 빠진다는 말 아시질란가 모르겠다. 오늘도 마마 새가 빠졌습니다. 아침부터 막. 아이 따가라. 누구 내 뭐가 그래. 저기 깔끔이네 하고 깔끔이네 급식소가 늘 불안했거든요. 며칠 안 됐지만은 저 바람에 뭐 야생동물 쪽제비 너구리 올까 싶어갖고 그래갖고 여기저기 앉아 얘기를 앉아 합판 이런 거 나무 좀 단단한 거 있잖아요. 그거 좀 구해달라고 몇 번 얘기했더만은 또 저기 뭐고 싱크대하고 이런 앵글 이런 제작하시는 사장님을 알게 됐어요. 그래서 내가 그래 지나다니도 사무실이 문이 내도록 다 끼어 있어갖고 이런 간판은 그래 있는데 안 하시나 안 하시나 이랬더만 그 사장님이신기라. 그래 다른 옆에 앉아 지인분하고 앉아 내도록 다니는 거 보고 그래서 내가 뭐고 나무 짜투리 이것도 많이 필요하거든요. 급식소하고 겨울집하고 밑에 받침하고 위에 앉아 장판 덮으면 장판 속에 또 그걸 갖다 안 구겨지도록 안 쳐지도록 안에 작은 거는 그 밭이 있어야 되거든요. 그 사장님을 알게 돼갖고 그 나무 저 짜투리 있는 거 좀 얻어가까이 한 게 얼마든지 갖고 가라 하는 거 있지야. 그래 그 옆에 앉아 친구 되시는 분이 야, 저 먹고 고양이 엄마 그냥 그냥 드리라 드리라 이렇게 하면서 아이고 말을 한 해볼까 싶어갖고 저기 급식소 나무로 좀 만들어야 되는데 형편이 그 돼가지고 비용은 못 드리고 예 <laughs> 이란께네 옆에 그 친구분이 그냥 무료로 해주라 해드리라 마. 고양이 엄마 얼마나 욕보는 날마다 아들 밥 준다고 저마이 그 하는데 봉사해라 봉사해라. 그래가 그 사장님이 말 한마디 없이야. 제가 센치하고 이 다 줄자로 재갖고 모양을 이래 얘기를 했거든요. 그러고 나서 이제 아이고 고맙습니다 하면서 나는 이제 밥 주러 갔다가 한 1시간 넘었나? 2시간 되겠네. 그래 가서 보니까네 사장님 음료수라도 하나 사드릴까 싶어갖고 옆에 슈퍼가 있으니까 음료수 배접인가 그거 사갖고 들어갔지. 벌써 다 만들어 놓고 갖고 갔어 이렇게 하더라고. 아이고 세상에 너무 고마운 거 있지야.
그래 음료수 그 드시라고 드리고, 그래 또 몇 가지 한 세 가지 네 가지를 또 만들 게 있어요. 급식소 좁은 장소에는 아들이 급식소 위로 발을 디디고 올라가 다니니까 또 해딱해딱 자빠지야. 그래가지고 한 세 개인가 네 개인가 이래 또 부탁을 해야 되고, 나무 짜투리 있는 거 그것도 많이 얻어 와야 되고 이래가지고 전에 미샤 2차 접종인지 3차 접종인지 그것도 모른다. 요새 정신이 빠져갖고. 그래서 뭐고 접종비 5만원 나난 거 그것 갖고 아이고 내가 아무리 그렇지만 어째 염치 없이 저저 뭐고 그냥 그거 하겠노 싶어갖고 그 급식소 만들어준 그거로야 식사나 하시라고 5만원 드리려고요. 괜찮은가 <laughs> 모르겠다. 여러분들 생각은. 그래 오늘 사무실 문을 안 여시더라고. 전화번호는 알고 있거든요. 그래 또 앞으로 많이 필요하니까 자꾸 신세를 지어야 될 것 같아 갖고 적지만은 5만 원이라도 드려야 될 것 같아 갖고 그래서 생각 지금 마음 먹고 있습니다. 5만 원이라도 드리려고. 내일 문 열면 바로 갖다 드려야지. 그러고 또 아이스박스는 아이스박스대로야 얘기해놨더만 연결해가지고 아이스박스가 굉장히 커야 길이도 길고 세사 좋아야 단단하고 그걸 완전 높이는 기존 내가 쓰던 아이스박스하고 높이는 똑같더라고. 그러고 눕히면 되는 기라. 그러면 더 넓어지거든요, 안에가. 그래 아이스박스도 지금 해결되었습니다. 그 젊은 엄마도 옛날부터 알고 있는 엄마거든요. 제실 앞에 겨울집 만들고 있으면 단프라 박스 갖다 주지, 뭐 필요한 거 있으면 얼마든지 갖고 가라고 사무실 하시던 분이거든요. 공장도 하고 이랬습니다. 그분 옛날에 참 떡하고 김밥도 갖다 주시고 이랬어요. 집 만들고 있을 적에 욕본 닦고. <laughs> 그분이 아이스박스를 많이 좀 모아놨는데 어디 필요하신 것 같은데, 그래 내가 앉아 그 얘기를 앉아 전해 전해 듣고 아, 낸 줄 알고 얼마든지 갖다 쓰라고. 그래갖고 그 어저께 저녁에 또 밑에서 큰 거 하나 우신에 들고 와갖고 만들어갖고 앵두네 오늘 저기 급식소 저 깔끔이네 급식소 설치했지야. 나무로 만드는 거가 그거 설치해놓고 또 집에 와갖고 싣고 앵두네 또 가갖고 그거는 풀 안 자르면 안 되기 때문에 풀 잘라갖고 완전 그 전체를 범위가 넓기 때문에 전체 풀은 못 자르고요. 집 놔놓은데 그 주변만 길만 좀 튀어놓고. 야야 미샤야, 잡는다. 살살 달아라. 그래 오늘 완전 두 군데 그거 한다고 시간이 엄청 걸리어요. 그래 저 먹고 그거 다 해놓고 앵두네 놔놓고 다 마치고 완전 저녁반으로 저녁반 주고 완전 집에 와갖고 좀 전에 와가지고 그래 인사드린다고 그거 합니다. 그리고 전번에 저 영상에 제가 실수를 했습니다. 김정현님이 담요하고 키튼 두 포 보내주셨잖아요. 근데 키튼은 저 정현님이 전화를 주시더라고. 키튼은 제가 보낸 거 아닌데요 이카더라고요. 그래서 엄마야 어쩌고 싶은 기라. 그래 문자 배송 문자가 오면은 성함이 다 찍히가 오더라고 처음에는요. 근데 도착 문자 올 적에는 이름 빼고 앉아 도착 시간 뭐 문 앞에 갖다 놨다 그것만 문자가 찍히더라고. 그래서 아 정현님인갑다 싶어갖고 그거 쭉 이어갖고 두 개를 이어갖고 문자가 와가지고 그래 나 정현님이 보내주신 줄 알았거든요. 그래 앞에 문자 보낸 거 디비본께네 올리갖고 막 내려갖고 보니까네 맹현수님 너무 많이 죄송합니다. 너무 서운하셨겠어요. <laughs> 맹현수님이 전번에 키튼 두 포 보내주셨어요. 현수님 너무 서운하셨지야. <laughs> 우짜겠노 내가 실수를 했습니다. 그래 많이 섭섭하셨을 거예요. 죄송합니다. 아이고 현수님 내도 신경 써주시는데 내가 실수를 해가지고. 그러고 저기 먹고 29일날 짠타님이 저 겨울 재료로 해갖고 저 10만원 보내주셨어요. 아유 짠타님 감사드리고요. 그래 10만원 보내주신 것 같고 내가 미샤 2찬지 3찬지 모르겠으면 문자 오면 확인해 보면 아는데 그 예방접종비 식사값으로 준 거 그걸 갖다 이제 5만원 갖고 미샤 접종비에 쓸게요. 지금 목이 막 말이 제대로 안 나온다. <laughs> 그러고 저기 김정현님 감사드립니다. 그래 정현님이 보내신 게 아니라고 키튼을 아이고 보내주신 분한테 죄송하다고 또 키튼 두 포를 보내주셨어요. 그러고 요 집에 안 입는 옷 바깥에 겨울집 해라, 겨울집에 이어라고 이래 많이 보내주셨네요. 세타를 니트를 진짜 아들 뜨시게 잘 그거 하겠다. 그래 아이스박스 해결됐지야. 급식소도 해결됐지야. 아이고 참 마음이 그하다. 그래갖고 이 종량제가 많이 들어가거든요. 30리터 아들이 이래놨구나. 30리터 10장, 20리터 20장예. 30리터 10장 샀는데 석장은 벌써 섞어야 저 아들 바깥에 이불 그 버린다고. 와. 그럼 짠타님이 또 담요를 보내주셨어요. 이불. <laughs> 아들 담요 바깥에 안에 사용해라고. 아유 이래 많이 보내주셨어요. 두 가지로 해가지고 32개던데 32개. 그러면 안에 바깥에 충분합니다. 예, 정연님 보내주신 것 같고 요번에 겨울집 다 새로 하는데 하고 이불 바꿔줄 때 하고 다 이래 하면 되거든요. 또 요 주변 동네 분들한테 또 이불 집에 안 쓰는 이불 있으면 또 좀 부탁해 놨거든요. 좀 달라고. <laughs> 와, 네모야. 아이고, 아, 다친다. 아이고. 네모야, 아까 간식 묵었잖아. 냠냠 묵었잖아. 야, 먹성이 너무 좋아. 네모가. 세모는 물만 치무면 그거 안 하는데, 큰아들한테 비었는가 있잖아요. 자다가도 무시 그릇 떨그덕, 봉다리 떨그덕거리면, 부지럭거리면, 자다 일나가 내놔라 합니다. 요 있네. 아까 묵었잖아. 냠냠. 담요 이래 많아갖고 참 마음이 푸짐합니다. 해결이 다 돼가지고 진짜 정연님, 저 짠타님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그러고 참 또 이자문자 우는 소리야 막 정신이 없다 막. <laughs> 저기 나리와 다롱이님 고맙습니다. 아이고 감사드립니다. 꼬리곰탕 2인분 예 보내주시네요. 묵고 힘내라고 쉬가면서 해라 하시네. <laughs> 하도 쫓아다니고 하는 거네. 안타까워서. 나리와 다롱이님 잘 먹었기에 이 곰탕 먹고 힘내갖고 겨울집 하러 다녀야지. <laughs> 말이 제대로 안 나온다. 아. <clears throat> 한 며칠 걸리지 싶으네요. 급식소 바꿀 것도 바꾸고 겨울집도 또 새로 만들어 갖고 또 만드는 대로 막 갖다 놔야 되니까. 와, 와, 네모야. 내가 안 빠뜨리고 얘기 다 드렸나. 현숙님 죄송합니다. <laughs> 와, 와, 먹었잖아. 응? 세모는 자는데 와. 니는 안 자고 그래 울어서. <laughs> 응? 예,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예. 고맙습니다. 아들 너무 좋다 진짜. 따뜻하게 잘 자고 올겨울에는 잘 뜨시게 잘 지내겠네 예, 아들이. 저 니트도 이런 니트가 참 따시거든요. 겨울집에 여놓으면 아들이 되게 저거가 춥다 생각하면 파고들어야 요래 해놔놓으면 안에 여놓으면 밑으로 해가지고 파고 들어가서 자더라고요. 네모야 좀 어지간하면 자라. <laughs> 예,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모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. 와, 와, 와. 예, 고맙습니다. 일교차가 많이 심합니다. 감기 조심하시고, 예.